인터넷 팩스 1위 하나팩스. 하나팩스 좋은 건 다 아시죠? 그런데 쓰던 번호가 바뀔까봐 망설이고 있다면 이 쓰던 팩스 번호 그대로 하나팩스로 착신 전환하세요. 착신 전환 서비스는 기존 팩시밀리의 팩스 번호를 하나팩스에 연결하는 서비스입니다. 번호 이동과 달리 기존 통신사 가입을 유지하면서 추가로 신청하는 부가 서비스입니다. 자, 그럼 착신 전환 서비스 신청 방법을 자세히 알아볼까요? 먼저 하나팩스 홈페이지에서 회원 가입을 해주세요. 가입 시 하나팩스 번호 신청. 다음으로 팩시밀리에서 사용 중인 팩스 번호의 통신사 KT, SK, LG로 전화해서 착신 전환 부가 서비스 가입. 마지막 팩시밀리에서 별 88 하나팩스 번호 별을 눌러서 착신 전환을 설정하면 하나팩스로 팩스가 옵니다. 샵 88 별을 눌러 착신 전환을 해제하면 기존 팩시밀리에서 팩스를 받을 수 있습니다. 정말 간단하죠? 월 5,000원에서 6,000원이면 이 모든 혜택을 누리실 수 있습니다. 그마저도 부담스러우시다고요? 그럼 써보고 결정하세요. 지금 하나팩스 착신 전환 서비스를 신청하시면 번호 이용료 6개월 무료 혜택을 드립니다. 검색창에 하나팩스를 입력하세요. 하나팩스.